반갑습니다. 리온인베스트먼트입니다. 배도지, 그 다음에 오늘은 스택스, 비트코인 순으로 한번 가격의 움직임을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트윗 소식 보면은 배도지 같은 경우는 특별한 내용은 없고 동물보호단체에서 감사하다라는 그 내용을 이렇게 리트윗해서 가져온 거를 다시 베이비도지 트위터에서 이렇게 리트윗해서 가져온 거, 요거 하나가 있다. 그리고 지금 엔에프티 마켓플레이스를 제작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, 그거에 관련된 부분은 추가로 나온 내용은 없겠습니다. 그리고 비에스씨 데일리 보면은 지난 칠 일 동안에 웹쓰리 밈코인들 중에서 가장 거래가 많이 된 거 중에 십일 호 천만 달러 거래된 거 요거 한 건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on-chain 관련된 내용을 좀 보면은 여기 서틱이라는 데 가보면은 배도지가 홀더들이 어떻게 되고 그 다음에 지갑 연령이 어떻게 되고 지갑 연령 분포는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나오는데, 여기 보면은 이제 일 년 이상 베이비도지를 아무것도 안 하고 보유한 지갑이 구십 점 육칠 퍼센트나 된다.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일 년 동안 단 한 번도 베이비도지 코인이 움직이지 않은 지갑 수가 전체 이 백구십만 개 중에 구십 점 육칠 퍼센트가 안 움직였다는 거죠. 그래서 나머지 이제 구 점 삼삼 퍼센트만 일 년 동안 거래된 지갑이고 열의 아홉은 한 번도 거래가 안 됐다라는 겁니다. 그럼 이걸 보게 되면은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유동성이 거의 움직인 코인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, 이거를 두 가지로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, 하나는 이제 유동성이 줄어들게 되면은 변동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. 그 뜻이 뭐냐면은 우리가 거래를 하게 되면은 매수호가 매도호가가 이제 있어서 사람들이 물량을 체결을 하게 되죠. 근데 이 호가가 얇아진다는 거는 소수의 사람이 특정 물량으로 밀어버리면은 가격이 그만큼 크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고, 그러면은 배도지를 대부분 보유하고 있는 사람이 누군가를 보면은 고래가 이제 누구냐라고 봤을 때는 결국엔 재단인데, 재단이 만약에 가격에 대한 부분을 드라이빙을 하겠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그렇게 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. 통상적으로는 이런 가격 펌핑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재단이 직접 물량을 드라이빙 하지는 않고 제삼자인 마켓메이커라는 브이씨를 끼고서 가격을 펌핑을 한다. 만약에 배도지가 어떤 가격 펌핑에 대한 의지가 있다라고 하면은 마켓메이커들을 활용을 해서 충분히 가격 상승을 할 수 있는, 어, 그런 요인은 있을 수는 있다. 그렇지만은 아직까지는 특별하게 어떤 활동을 하지 않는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보면은, 어, 수수료 변화도 없고 티브이의 물량 변화도 없기 때문에 외부에서 자금이 들어와서 자연스러운 가격 상승의 모습은 아닐 것 같고, 만약 한다 그러면은 인위적인 가격 펌핑이 되기 때문에 올렸다가 이제 물량 털고 급락하게 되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. 그래서 가격 흐름 보면은 특별하게 또 움직임 없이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배도지 내용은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으로 이제 웰시 가격도 보면은 어 이렇게 어제 조정을 보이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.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, 소식은. 그리고 이제 제가 계속 이제 웰시를 샀던 이유는 이 스택스 때문인데, 스택스는 지금 자금이 배도지랑 좀 다른 부분이 있어가지고 설명을 드리면은, 여기 보면은 이 티브이엘이라는 게 있죠. 그래서 total value lock이라고 하는데, 이 스택스 생태계에 staking을 하거나 아니면 대출하고자 하는 어떤 담보를 맡기거나 했을 때 이 티브이엘 물량이 늘어나게 된다. 즉, 이 티브이엘이 늘어난다는 것은 그만큼 그 생태계에 투자 자금이 몰린다는 것을 의미를 하고, 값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굉장히 좋은 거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게 가격이 아니라 스택스에서의 스택스를 예치한 물량이 얼마나 되는가를 나타내는 건데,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을 했지만 이 티브이엘 물량이 스택스 상에서는 증가를 했다라는 것은 누군가는 그 스택스 가격이 하락했을 때 어, 매집을 했고 또 그것을 장기적으로 보유하기 위해서 staking을 한 거라고 볼 수가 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조정이 왔지만 다시 반등이 나와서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스택스는 어디서 사면 되냐 라는 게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, 유의미하게 이제 청산이 일어났던 데를 주요하게 보시면 된다. 어떤 청산이냐면은 이 롱 포지션이 청산됐던 물량들이 많이 출회가 됐을 때 되려 가격이 반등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. 때문에 이 가격까지 하락을 하게 되면은 매수세가 어, 유입되면서 이 가격을 지키려는 어떤 움직임이 나타날 수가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 가격대가 보면은 일 점 일팔 달러, 그 다음에 영 점 팔 달러, 이 가격까지 만약에 어, 조정이 온다 그러면은 이 가격대에서는 굉장히 좀 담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평소에는 뭐 백 달러, 이백 달러 정도 가볍게 매수를 했다면은 이 구간에 왔을 때는 좀 뭐 베팅을 해서 평소 물량의 뭐 열 배라든지 이십 배 이런 식으로 크게 물량을 어, 사볼 필요는 있는 가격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어, 배도지, 그 다음에 웰시, 스택스까지 알아봤고, 또 궁금하신 내용 댓글로 달아주시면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리온에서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각종 시황, 뉴스, 이벤트 내용 알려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